커튼월 공사는 건축물의 외벽을 구성하는 중요한 시스템으로 기밀성, 방수성, 내구성이 필수적입니다. 하자는 건축물의 안전성과 미관에 영향을 미치므로 이를 예방하고 해결하기 위한 대책이 필요합니다. 커튼월에서 발생하는 하자는 기밀성 결함, 수분 침투 및 누수, 구조적 결함, 관 손상 등입니다. 이러한 하자들은 건물 내부 환경에 불편을 주고 구조적 안전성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하자는 설계, 자재, 시공, 유지보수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설계 미비, 부적합한 자재 사용, 품질 관리 부재, 점검 부족 등이 주요 원인입니다. 하자 예방을 위해 설계에서 품질 기준을 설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자재를 사용해야 합니다. 시공 단계에서 품질 관리 체계를 강화하고 유지보수 단계에서는 정기점검과 적시 교체가 필요합니다. 커튼월 공사에서 하자를 예방하려면 각 단계에서 철저한 관리와 대책이 필요합니다. 하자 예방을 통해 커튼월 공사의 품질을 높이고 안전성과 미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